옛 그림 속에 등장하는 말, 그 흥미로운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오늘은 제삼 편으로 말을 인재, 영웅 등 사람에 비유한 작품을 소개합니다. 먼저 심전 안중식의 유하신마도입니다. 물가에 자라는 버드나무와 작은 둑을 그리고 수면은 여백으로 처리했는데 지금 보아도 매우 세련된 표현기법입니다. 본래 버드나무와 살구꽃, 말이 어우러진 그림은 행화춘현이라 하여 봄에 열리는 과거급제와 안정, 평안을 상징하는데요. 그런데 나뭇가지 사이 아과정신이라는 화제가 작품의 다른 의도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한나라 무제 때 아과라는 강에서 신마가 나왔다는 한서의 기록을 소재로 한 것이죠. 첫말을 내렸으니 무제는 틀림없이 하늘이 보내준 인물이다 라는 메시지인 셈입니다. 작품이 그려진 때는 일제강점기의 고통이 극심했던 천구백십팔 년. 그래서 구국의 영웅을 기다리는 작가의 바람이 담겼으리라 추측됩니다. 말을 영웅처럼 묘사한 그림 중에 태조 이성계의 팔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팔준도첩 중 하나인 유린청을 보면 위엄 있는 인물의 초상화가 연상됩니다. 주 모광의 팔춘과 이름은 다르지만 왕의 위엄을 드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목적은 같죠. 옛날 그림 연습책 고시화보 중 한간의 유하마도와 닮은 유린청은 전장에서 든든한 왕의 부장이자 충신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음은 말을 길들이고 조련하는 화제입니다. 말을 끌고 조련하는 조마도와 물가에서 말을 닦는 세마도, 그 속에 말은 나라의 인재, 관리를 상징하죠. 즉 훈련과 수양을 통해 관리로서의 자질을 갈고 닦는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심사정의 유마도입니다. 버드나무 아래 채찍을 든 마부와 드러누워 뒹구는 말 한 필이 보입니다. 수묵으로 무심한 듯 쓱쓱 그렸지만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필선입니다. 학산 윤지용의 찬문과 현재의 인장이 찍혀 있으며 근대 서화감식가로 유명한 위창 오세창의 이름도 확인됩니다. 잠깐, 여기 나오는 곰마상은 이마도의 춘정과 다르게 굴레로부터 벗어나려 안간힘을 쓰는 모습이랍니다. 말에게 자신을 투영한 관리들은 재갈이나 굴레가 흔히 말하는 직장인의 구속처럼 여겨진 모양입니다. 말을 거부하는 몸짓 느껴지시나요? 윤지용의 찬문을 볼까요? 헉, 남의 그림에 무슨 짓이냐고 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감상자나 소유자가 타인의 작품에 글을 쓰고 도장 찍는 일이 흔했답니다. 심사정은 대역죄로 몰락한 집안의 문인이라 실력을 인정받지 못했다고 해요. 그러나 찬문은 지위가 작가의 기개와 실력을 좌우하지 못한다 빗대어 말하는 것 같네요. 찬문에 언급된 당의 궁정화가 한간도 자유를 갈구하는 말을 그렸습니다.
특히 말그림의 귀신의 솜씨를 가졌다 평가받았던 그가 당현종의 애마를 그린 작품 조야백도입니다. 이름처럼 밤을 하얗게 밝힐 정도로 눈부신 백마였다죠. 황제의 애마로 극진한 대우를 받았을 텐데 기둥에 묶인 모습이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아마도 고삐로부터 궁궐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게 들판을 달리고 싶은 욕망 때문일 것입니다. 하루에 천리를 달리는 명마였으나 구중궁궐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조야백에게서 어쩌면 화가는 예속된 자신을 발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작품 속 말은 모두 자유를 갈구하고 있군요. 권세와 지위가 있지만 예속된 삶과 비루해도 자유로운 삶, 여러분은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어요? 다음은 근대화가 강필주의 백락상마도. 춘추전국시대 상마가 손양에 대한 이야기를 화제로 한 작품이랍니다. 상마가는 말을 보고 나이와 건강 상태 등을 감별하는 직업으로 관상처럼 볼상자를 쓰죠. 명마를 가려내는 안목이 신의 경지라 하여 사람들은 손양을 백락이라 불렀습니다. 백락은 천상의 말을 관장하는 별 또는 신선을 가리키거든요. 요즘 엄청난 실력의 소유자에게 갓을 붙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심지어 손양은 비루 먹은 말을 흘낏 보고도 단번에 명마인 것을 알았다고 해요. 그런 의미의 사자성어 백락상마는 인재를 잘 등용한다는 의미로 많은 문인과 화가들이 작품에 사용해왔습니다. 강필주는 중국 고사를 그렸으나 인물과 배경 모두 조선의 것으로 바꿨어요. 팔짝지붕, 관복의 쌍악흉배, 그리고 한복 입은 여인은 영락없이 조선 풍속화의 한 장면입니다. 원근법을 적용해 쪽문 뒤의 인물은 작게 그렸군요. 의자에 앉아 손으로 말을 가리키는 인물이 손양이겠죠? 그를 바라보며 씩 웃는 듯한 말의 얼굴이 익살스럽지 않은가요? 또 마당의 학 두 마리는 손양의 전설을 더 신비롭게 합니다. 끝으로 빼어난 모습의 말을 그린 근대화가 지운영의 준마도입니다. 영웅의 초상화처럼 말의 전신, 기운을 묘사한 작품이죠. 제발이 작품 제작 시기와 의도를 분명하게 밝혀주는데요. 천구백이십사 년 마지막 날 소호라는 인물에게 새해의 축원을 담아준 작품입니다. 갈색으로 몸 전체에 음영을 넣은 뒤 다시 극세필로 털을 한 올 한 올 그려 넣어 입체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작품에 제발을 남겼어요. 살이 오른 몸통과 가늘고 긴 다리는 지운영이 그린 준마의 전형이랍니다. 오늘은 안중식의 유하신마도, 심사정의 유마도, 강필주의 백락상마도, 지운영의 준마도를 감상했습니다. 말박물관 소장회화 특별전 마지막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